이쪽이 내려 보였구나.
아니, 죄송합니다, 형님.
아, 그냥 입어만 보라고 한 거야.
예. 근데 저 괜찮네요, 이 옷이. 와, 이쁘다.
괜찮지?
형님, 저 이런 옷 입고 왜 이런 거 붙이고 다니세요, 형수님?
뭐 하는 거야?
아유.
일란성이라서 헷갈릴 수 있어.
아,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나 지금 좀 헷갈릴라.
아, 이게 옷이 괜찮네요, 이게. 옷이 이쁘네.
그래?
형님, 저 허리띠도 한번 해볼게요, 허리띠도 한번.
허리.
예.
겨울형인가?
누가 봐도 우리 남편인데?
나 미쳤나, 이거. 아이!
아!
그래, 와.
우리 남편 성격이 왜 이렇게 바뀌었지?
놀부 아버지 보여줘! 어? 아빠 딜러! 아빠 어디 갔는데?
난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.
상황이 못 읽겠습니다.
우리 남편 이러지 않았는데?
왜 우리 사이에 자식이 없었는가?
나 진짜 나 좀 살려주세요.
오늘따라 우리 여보도 예뻐 보여. 오늘 아주 와, 우리 가족끼리 일하는 건 아닌데.